어머.
네, 안녕하세요. 감탄사가 나오는 것을 소개하는 어머의 다니엘입니다. 여러분, 기계식 키보드를 쓰다 보면 무접점 키보드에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게 되고, 특히 게임을 하거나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타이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특히 무접점 키보드에 관심을 가지게 되거든요. 저도 이번에 처음으로 무접점 키보드를 들여오게 됐습니다. 구매한 모델은 한성컴퓨터에서 나온 GK 팔구팔비 오피스 마스터라는 모델이고요. 한성 풀배열 무접점 무선 키보드를 줄여서 풀무무라고도 하는데, 가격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일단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사무용으로 아주 적합한 제품이고요. 디자인은 보시는 것처럼 흰색과 회색 조합에 아주 단정하게 예쁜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색상은 제가 구매한 화이트 색상과 블랙 색상이 있습니다. 두 색상 모두 역시 오피스용이라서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고 별도의 백라이트는 없어요. 저는 생산된 지 조금 지난 제품을 들여왔는데 최근까지도 키캡도 개선하고 스테빌도 개선하고 인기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제품을 계속해서 개선하면서 입고를 시키고 있었습니다. 한성컴퓨터가 키보드 쪽으로는 좀 진심인 것 같아요. 굉장히 가격적으로도 품질로도 괜찮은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무선과 유선 두 가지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블루투스는 세 대까지 멀티 페어링을 지원합니다. 요즘 무선 모델들은 거의 기본적으로 세 대까지 연결을 지원하고 있죠. 배터리는 이천오백 밀리암페어를 탑재하고 있고 연속으로 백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긴 사용시간은 아니니까 그냥 사무실에서 유선으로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고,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노트북 등에 연결하실 때마다 멀티 페어링으로 변경해서 사용을 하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멀티 페어링이 되는 번호마다 엘이디 인디케이터의 색이 변경이 돼서 구분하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일 번은 붉은색, 이 번은 녹색, 삼 번은 파란색 엘이디가 점등이 되고요. 아, 엘이디 하니까 살짝 아쉬웠던 부분이 오른쪽 Caps Lock Num Lock을 보여주는 엘이디 불빛이 키캡들 사이로 좀 삐져나와서 굉장히 보기가 안 좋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좀 개선이 되었으면 합니다. 키캡은 피비티 이중사출 키캡을 사용을 하고 있고, 저는 영문 버전인데 특히 한글까지 있는 버전을 중고로 구매하실 분들은 한글이 인쇄되어 있는 건지 아니면 이중사출인지 잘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체리 프로파일 키캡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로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스테빌은 체리식 스테빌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타건하다 보니까 다른 키들은 괜찮은데 백스페이스가 조금 거슬려서 이건 좀 더 나중에 조치를 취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맥에서도 호환이 되니까 맥용으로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 제품을 받았는데 이응 버튼이 눌리기는 하는데 가끔 반응을 않는 거예요. 살짝 누르면 인식이 잘 안되는 현상이 있어서 한성 공홈에 가서 이 키 입력을 개선해주는 press calibration을 하고 펌웨어를 다시 업로드 해줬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로 괜찮았던 점이 뭐냐면, 보통 키보드 소프트웨어들이 매크로 키를 사용을 할 때 소프트웨어가 켜져 있어서 그 키가 입력이 되어 있을 때 소프트웨어에서 입력을 대신해주는 방식이라서 컴퓨터로 옮기면 그 매크로가 동작을 하질 않아요. 근데 얘는 아예 펌웨어로 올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쓰다가 집에 왔는데도 그 매크로들이 그대로 입력이 가능한 거예요. 그런 부분들까지 신경 쓴 게 되게 괜찮아 보였고요. 하드웨어를 만드는 회사들이 펌웨어를 잘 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런 사소한 것들까지도 펌웨어로 올려서 해결을 하려고 잘 안 해요. 근데 이런 보정하는 거, 매크로 하는 거, 펌웨어를 올리게끔 하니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제품을 잘 만들려고 하는구나 하는 이미지가 생기게 됐어요. 그리고 스위치는 엔아이지 이씨 스위치, 보통 노뿌라고 부르는 스위치를 사용을 합니다. 무접점 키보드는 기계식 키보드랑 구동 방식이 달라요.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무접점 키보드는 스프링이 있고 그 위에 실리콘이나 고무돔을 덮고 있는데, 이 돔을 누르게 되면 그 눌려지는 압력을 센서가 감지해서 동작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떤 압력에서 키를 인식하게 할지 설정도 가능하고, 그리고 끝까지 눌러야 키를 인식하게 할 수도 있고 살짝 스치기만 해도 키를 인식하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무접점 키보드는 크게 두 회사 제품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하나가 토프레 스위치, 그리고 보통 우리가 노뿌라고 부르는 스위치가 있거든요. 두 스위치는 키감도 살짝 다르고 소리도 조금 차이가 있어요. 보통 무접점 스위치의 정통은 토프레 스위치를 사용하는 키보드들인데, 어, 토프레 스위치가 좀 더 구분감이 있고 서걱거리는 느낌이라면 노뿌 스위치는 좀 더 보글보글거리는 그런 느낌에 가깝습니다. 아무튼 두 스위치 방식이 꽤나 차이가 있는 편이니까 같은 무접점 스위치라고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구매하지 마시고 좀 더 비교를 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일단 조금 더 저렴하기도 하고 보글거리는 느낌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노뿌 스위치를 쓰는 풀무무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타건음을 한번 들어보고 오죠.
보글보글보글보글. 저는 일단 굉장히 타건하는 느낌도 그렇고 기능적으로도 만족스러웠어요. 소프트웨어 지원도 괜찮았고 유무선 겸용이고 멀티 페어링 지원도 잘 됐고, 근데 membrane 키보드랑 기술적으로 타건하는 느낌도 그렇고 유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꽤 멀쩡한 membrane 키보드를 쓰시다가 넘어오시는 분들은 살짝 가격 대비 실망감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 영상 대본을 이 키보드로 썼거든요. 굉장히 만족스럽게 대본을 썼고 한동안 재미있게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활에 대한 난이도도 무접점 키보드들은 조금 낮기 때문에 좀 도전해볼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아, 이 무접점 키보드들은 아무래도 실리콘이나 고무를 쓰기 때문에 거기에 닿는 윤활제의 종류에 영향을 받으니까 잘 알아보고 윤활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더 많은 컨텐츠도 기다려보시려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